그래서 앞에 우리 물고기를 잡으려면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물고기를 잡으려면 낚시법을 배워야 하듯이 공부를 하려면 공부법의 핵심을 배워야 한다.
학교에서 공부하는 방법 가르쳐 주나요? 그게 실은 공부는 많이 하지만 여러분이 그 중간중간에 수업 시간에도 그런 부분도 선생님께서 알려주시긴 하겠지만 공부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는 많이 학교에서 알려주기 어려운 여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 잘 듣고 공부하는 방법을 하나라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죠?
네.
자, 순서는 굉장히 많습니다. 빠르빠르게 지나갈 거고요. 공부의 의미, 인출학습법, 메타인지 학습법, 그 다음에 숲을 보는 공부, 소크라테스, 포모도로 학습법, 나도 가르치기. 실제로 여러분이 선생님이 되어서 있다가 영상을 보고 친구들한테 직접 내가 배운 내용을 가르쳐보는 실습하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상 볼 때 잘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공부할 때 실은 오늘 배울 내용을 눈으로 딱 훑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선생님이 지난주에 고등학교 1학년 한 10개 반 정도를 쭉 이렇게 순서대로 해봤는데 약간 차이를 느꼈어. 그러니까 되게 보면 그 반의 분위기가 좋으면 다른 친구들한테도 공부하는 도움이 되고, 근데 한두 명이 꼭 이렇게 수업 분위기를 흐리게 해서 다른 친구들한테 피해를 주는 경우가 좀 안타까웠거든. 그리고 무엇보다 차이가 뭐냐면 남학생 반, 여학생 반 5반씩 있었는데 여학생 반들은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질 활동실로 <laughs> 다 오는데 우리 남학생들은 왜 시작이 돼서 오는 걸까? 그것도 참 희한했는데 우리 5반은 수업 전에 보니까 거의 다 들어와서 앉아 있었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 오늘 배울 내용을 한번 쭉 훑어보는 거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오늘 뭐가 필요해요? 오늘 뭐 있으면 돼? 이런 거 물어보는 친구들도 상당히 수업에 일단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배울 내용을 미리 딱 마음 자세를 딱 바로 하고 기다리는 것도 중요하겠죠. 첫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잘한다는 의미는 어떤 건가요, 여러분?
성적이 높다.
성적이 높다. 그죠? 대부분 성적 점수가 잘 나온다. 이런 거. 여러분 말한 대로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실제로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습에서 증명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실제로 공부를 해서 어떤 평가를 했을 때 결과가 잘 나오는 거. 그래서 실은 시험이란 것은 여러분이 얼마나 공부를 잘하는가 측정하는 의미도 있지만 배운 내용을 확인하는 뜻이 원래 더 의미가 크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성적 자체가 하나의 목적이 되어버리는 부분이 있는데 선생님도 본인이 가르친 내용을 학생들이 얼마나 잘 전달됐는가 이런 걸 평가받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아무래도 이 두 가지가 일치하지 않는 걸 알 수 있겠죠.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입력한 것을 얼마나 잘 끄집어내는가. 그래서 선생님은 그렇더라고요. 요즘에 뭔가 이렇게 딱 기억이, 사람 이름도 기억이 안 나. 막 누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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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한 3일 정도 후에 갑자기 그 생각이 팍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인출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은 입력이고 그걸 끄집어내는 게 출력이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입력보다 어때요? 출력이 더 잘 되는 것. 최소한 입력한 만큼의 한 7, 80%라도 출력이 되는 게 중요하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여러분이 출력 연습을 잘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활동지에 보면 이 부분 있죠? 자, 이 부분 여러분 꼭 외워야 할 것 답 이렇게 해서 여러분 활동지를 절반으로 이 가운데 있는 선을 따라 딱 절반을 접어보세요. 딱 접어보세요.
이렇게 접어.
세로선, 예, 우리 선생님이 지금 보여주신 대로 일부러 그냥 여러분 한번 이거는 실제로 여러분이 경험해 보도록 하기 위해서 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 한쪽 부분에는 문제라는 부분에다가 꼭 외워야 할 것에다가 훈민정음 반포일 이렇게 적어봅니다. 훈민정음 반포일. 반포 연도까지 반포 1. 반포 1. 정답은 뭐죠? 1446년 9월 10일. 와, 어떻게 알았어? <laughs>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는 그냥 연습을 해보는 거야. 그래서 자, 우리가 잘 안 외워지는 것들은 문제와 답을 일단 분리시키자는 거지. 그래서 거기서 먼저 머릿속에서 생각을 해보고, 아, 생각 안 나서 나름대로 고민을 하다가 답을 보는 거. 이게 중요하다. 문제와 답이 같이 있으면 자기가 꼭 이걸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자, 왜 우리 한글날이 며칠이에요? 9일. 10월 각자 다 다르네. 10월 9일이지. 실은 음력으로 9월 12일인데 이거를 거꾸로 해가지고 10월 9일로 했다는 말이 있어. 그래서 여러분 1446년 어떻게 기억하면 좋냐면 우리 그 세종대왕의 가장 충신들이 사육신이라고 들어봤지. 뭐 성삼문, 신숙주 이런 분들 사육신 뒤에 사륙이 사육신이 세종대왕께서 하시는 일이니까 일사천리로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1446년 이렇게 외워봐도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이 인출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문제와 답을 분리하는 거, 이걸 한번 여러분이 실습을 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메타인지 학습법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인지라는 것은 한마디로 자기 객관화입니다. 내가 공부한 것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인데요. 이걸 훈련해서 길러지기도 합니다. 물론 메타인지가 높다 해서 성적이 높은 건 아니지만 이런 것들을 평상시에 훈련해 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영상을 통해서 메타인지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를 가지고 간단한 실험을 해봤습니다.
미끼를 던지자 덥석 뭅니다. 여기까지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금붕어를 풀어주고 잠시 후 다시 미끼를 넣었습니다. 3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금붕어는 또다시 미끼를 뭅니다. 방금 전에 미끼를 물었다가 목숨을 잃을 뻔했는데도 말입니다. 금붕어는 학습 능력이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금붕어에게도 뇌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저 미끼 같은 외부 자극에 반응만 하는 수준이죠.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뇌 영역이 금붕어에겐 없습니다. 거울 속의 자신이 자신이라는 걸 모릅니다. 그래서 자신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류뇌는 자극과 반사밖에 없는 가장 늦게 발달한 전전두엽, 전두엽은 그 추상적인 사고를 하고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메타인지라고 하는 자기 내면을 성찰을 한다든지 추상적인 추론을 한다든지 결정을 한다든지 하는 가장 최근에 생긴 뇌죠.
제법 영리하다는 동물들도 거울에 비친 자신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자신을 보고 짖고 있는 개. 거울 속에 나타난 개가 자신의 영역에 침입한 다른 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울 속 코끼리도 똑같이 움직이는지 관찰하려는 거죠. 마침내 거울 속 코끼리가 자신이란 걸 알아차린 코끼리. 마치 사람처럼 거울을 쳐다봅니다. 입을 벌려 생전 처음 자신의 입안을 들여다보기도 하고 고개를 돌려 반 혼자서는 널빤지를 당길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는 코끼리 두 마리가 동시에 끌어당겨야 바구니 속에 과일을 먹을 수 있거든.
양쪽에서 동시에 줄을 당겨야 과일 바구니를 끌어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코끼리는
맛난 과일을 먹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친구가 올 때까지 참을성 있게 기다립니다.
친구를 기다려. 그래서 같이 끄집어 당겨가지고
함께 줄을 잡아당겨 마침내 맛있는 과일을 먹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행동을 학습할 수 있는 동물은 몇 안 됩니다. 자신의 생각은 물론 친구의 생각까지 생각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자신을 잘 바라보는 동물일수록 학습 능력도 뛰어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자신을 잘 바라보는 동물은 바로 사람입니다.
내 머릿속에 거울이 있다고요. 그래서 그게 메타인지인데 그게 메타인지가 있으니까 사람이 우리가 다른 동물보다 더 똑똑한 거예요. 네. 그래서 더 많이 아는 건 아니고 모른다고 더 잘 아는 거예요.
예.
다른 동물들은 자기가 모르는 거를 몰라요. 로봇도 몰라요.
자, 그래서 우리 메타인지라는 것은 다시 정리하면 자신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 그래서 우리가 이런 능력을 길렀을 때 학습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자,
활용해 볼 만한 게
여러분 활동지에 보면 그 두 번째 란에 여러분이 개수, 예상 개수라고 있죠. 그 영상을 보고 일단 영상을 보고 나오는 단어 20개 단어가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저거를 보고 나서 머릿속으로 일단 최대한 외우는데 몇 개 정도 맞힐 수 있는 예상 개수를 먼저 적고 그리고 나서 실제 개수를 적어보는 연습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능력 메타인지. 메타인지가 뭔지를 우리 얘기해보기 전에 메타인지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자, 단어 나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저희가 이 LED 보드에 20개의 단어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거를 최대한 잘 기억하고 계시면서 적으면 안 되나요? 적으면 안 돼요. 기억해야 돼요. 다음에 나오는 단어들을 잘 기억해 주세요. 시작합니다.
자, 몇 개 정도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예상 개수를 적어볼게요. 자, 몇 개 정도?
한 개 적을까 말까.
나는 뭐 4개, 5개, 10개. 아, 20개 중에 나 몇 개 정도 적을 수 있을 것 같다? 일단 예측을 해봅니다.
세 개 적을 겁니다.
좋아. 개수만 일단 적었죠? 그러면 이제 반대쪽에 실제로 20개 단어 기억나는 거 한번 적어볼게요.
오, 많이 적었어.
자, 다 적었나요? 자, 나는 혹시 예상한 개수하고 실제 적은 단어의 개수가 같다. 몇 개인데 몇 개야?
7개요.
7개인데 7개 적었고, 우리 친구 6개, 6개, 7개.
6개.
나는 예상 개수보다 실제 적은 개수가 적다. 나는 예상보다 적은 개수가 많다. <laughs> 많은 친구. 그래서 <laughs> 물어보자.
얼마나 낮게 잡은 거야?
몇 개 적는데 몇 개는 진짜.
4개 맞출 줄 알았는데 6개 맞췄어요.
친구.
3개.
아, 3개, 4개. 그래서 이거를 많이 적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나 이거 몇 개 정도 적을 것 같아. 예를 들면, 나 이번에 시험 봤는데, 몇 개 정도 틀린 것 같아. 이런 것을 실제로 그 성적이 잘 나오는, 소위 말하면 이렇게 그런 학생들을 물어보면 오차가 상대적으로 적다라고. 그래서 마음속으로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차이, 물론 이걸로 메타인지를 구분하기는 어렵지만 여러분이 공부할 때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나는 그닥 결과가 안 좋은데 잘 나올 것 같다라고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우리가 소위 말하면 근자. <laughs> 그래서 이 선생님의 아들의 이거 이야기를 해서 이거는 혹시 알려지면 안 되는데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시험 보고 오면 100점 맞았다고 했다가 다음날 가면 90점 됐다가 70, 80 점수 계속 떨어지더라고. 혹시 그런 친구 없나요? 어찌됐든 자기가 배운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우리는 금붕어가 아니잖아. 그지? 그지? 아까처럼 개도 아니고 코끼리보다 훨씬 지능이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알아차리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메타인지를 활용해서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고요. 자, 우리가 실제로 예상 개수와 단어 비교를 해봤고요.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비슷할수록 메타인지가 높은 건데 계속적으로 이걸 훈련해 갈수록 자기가 한 것을 자꾸 들여다볼수록 메타인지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했던 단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포도하고 해바라기는 사이는 끊어져 있고요. 포도, 해바라기 별개입니다. 혹시 놓쳤던 단어. 그래서 아마 7개 정도가 가장 많이 적은 것 같아요. 그지?
10개.
10개? 오, 10개, 8개, 오. 어찌됐든 이거를 뭐 범주화라고 해서 하는 그런 기억법으로 활용하기도 하는데 여러분이 실제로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잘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숲을 보는 공부법인데요. 자, 숲을 본다는 것은 전반적으로 한번 다 훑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공부에서 어떤 내용인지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싸움 얘기했는데 또 그 두 번째는 뭡니까? 또 숲을 보는 공부예요. 보면은 네, 나무를 보지 말고 참고서 사서 끝까지 보신 적 있나요?
나무를 보지 말고.
없어요. 네, 대부분 학생들이 보면 앞에 열심히 하다가 끝내요.
여기.
그냥. 앞에 보면 그냥 까매.
여기 또 거기만 예.
뒤에가 하얘.
왜냐면 너무 오래 또 전에 봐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봐야 되고 계속
그렇죠, 그렇죠. 계속 반복하는 거. 완벽하게 내가 공부할 때까지 앞부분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진짜 끝까지 가본 적 없네.
네. 왜 그러냐면 처음부터 내가 완벽하게 공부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천하는 방법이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쭉 읽어라.
일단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어느 정도 내용이 파악이 되면 그다음부터 완벽하게 하나하나를 파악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더 좋은 공부 방법이다. 영어 단어 외울 때도 우리가 30개를 외운다. 어떻게 외우세요? 영어 단어. 그러니까
저희는 약간 그 연상기억법으로 많이 하죠.
예.
그 clock이 시계다. 그럼 clock clock. 지금 감기 걸리네. 몇 시에 감기가 걸렸지? Clock. 아, 오케이. This count. 너 this에 카운트 세 진짜.
야, 근데 공부 열심히 하셨어요.
This count. 예?
아 근데 단어들이 다 그런 거잖아요.
예.
클럽.
애플.
근데 discount 이거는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사실은.
예.
맞아. 부끄럽습니다, 교수님. 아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좀 쭉 한번 보는.
예, 계속해서 그냥 요새는 이게 좀 왜곡됐는데 영어 시험도 그냥 교과서에 있는 본문을 다 외워야지만 만점을 받을 수 있어요. 그게 지금 현실이에요. 이게 바뀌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애들이 그냥 문장 하나하나 그냥 완벽하게 외우려고 해요. 그러지 말고 저는 스토리를 자기 머릿속에 만들면서 쭉쭉 읽어가는 거예요.
파이팅. 야, 그러니까 내가 교수님 그 얘기 들으니까 제가 중학교 때 영어를 100점 맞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본문을 다 외웠어요.
오, 진짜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안 좋은 방법이에요.
Peary was the first man reaching the North Pole. Peary was the first man reaching the North Pole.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도 외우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도 외우시네.
네.
그 본문을 다 외워가지고 뭐 전치사 빠진 거 다 뭐 모를 수가 없지.
맞아요.
야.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까 전체를 한 번 보고 또 한 번 보고 이렇게 하라 그랬잖아요. 그때 전체 한 번 본 다음에 문장을 풀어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그러니까 어떤 걸 할 때 잘 모르더라도 일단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 이게 숲을 보는 공부법. 그래서 되게 한 부분을 확실하게 하려다 보면 실제로 거기에서 머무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숲을 보는 공부법. 나는 이미 이렇게 하고 있다. 공부할 때. <laughs> 이미 나 이렇게 하고 있다. <laughs> 좋아. 자, 또 하나는 여러분이 공부하는 스타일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실제로 뭐 시험을 본다 하면 시험 일정에 따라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체계적으로 하는 사람들 있죠. 자, 나는 이런 쪽이다. 공부하기 전에 2, 3주 전에 시험에 대한 계획을 과목별로 세워서 한다. 우리 아까 옆반에도 손 안 들던데 우리 5반에도 없는 건가?
이번에는 좀 많을 거.
많을 것 같은데 왠지.
네.
하잖아. 실은 계획 세워서 안 그래? 2주, 3주 전에?
땡기는 과목이요.
땡기는 거, 하고 싶은 거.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 실제로 그러면 나는 이런 쪽이다. 오른쪽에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 자, 나는 이런 쪽이 같다. 닥쳐서 할 때 더 에너지가 넘치고 잘 된다. 두 명 있네. 나머지 친구들은 뭐야?
아예 안 해? 정말 이 사실인가? 자, 보통 <laughs> 누가 더 그러면 성적이 잘 나올까?
J.
왼쪽 J? 정말?
아, P.
아, 실제로는 연구해 보니까 공부를 오랜 시간 더 열심히 한 사람이 잘 나온대. J와 P는 상관없이. 그래서 실제로 보면 학생들 중에는 이런 유형이 한 30% 되는 것 같다. 이런 유형이 한 70% 되는 것 같은데 왼쪽 사람은 아무래도 자기가 계획을 세워서 하는 게 편하니까 이런 방식대로 하면 편하겠죠. 오른쪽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까 우리 친구 이야기했잖아. 땡기는 대로 바로 공부할 때 따로 언제 해야 될지 하니까 바로바로 하는 거지. 자, 이번에는 소크라테스 공부법이 뭔지 살펴보자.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그랬지?
네 자신을 알라.
너 자신 알라. 이거를 실은 공부에 적용하면 아는지 모르는지 문제와 친해져라. 이게 답을 일단 찾아보는 이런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때 전체 한번 본 다음에 문장을 풀어보는 거예요. 문제를 공부하는 친구로 삼아라. 이 문제를 많이 푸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학생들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용을 내가 완벽하게 공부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내가 한 번 보고 얼마나 알게 됐고 뭘 모르고 있는지 확인하는 활동을 하게 되면 훨씬 그 공부 과정이 깊이 있게 경험으로 남게 돼요. 소위 말해서 내가 뭘 알고 있고 뭘 모르고 있는지를 확인하면서 공부하는 과정이거든요. 이거를 소크라테스 공부법이라고 해요.
이거 들어본 것 같은데.
네, 소크라테스 공부.
자기 자신을 알라.
그렇죠. 자기 자신을 아는 거예요. 내가 뭘 알고 있고 모르고 있는지.
자, 지금쯤 여러분 지금 이제 집중력이 흐려지기 시작하죠. 처음에 5분은 약간 괜찮았는데 지금 이제 시간이 한 22분 정도 지났는데 지금 이제 이게 지금 중반부에 접어들어서 집중력도 많이 흐려지고 지금 듣는 둥 마는 둥 이게 실은 모든 사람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포모도로 학습법이란 뭐냐면 사람은 주의 집중할 시간이 되게 짧아요. 의외로. 그래서 뭐 심지어는 5분, 1분도 집중하기, 물론 그래도 사람이 10분에서 15분 정도는 좀 마음 먹으면 집중할 수 있다. 그래서 되게 우리 수업 시간이 45분 된 것도 그 중에 5분 정도, 시작 5분 정도 좀 정신이 말짱한데 지금 이 시간대 지금 접어들어 있는 거죠. 여러분이 그래서 몽롱해지기 시작했어. 그 다음에 마지막 수업 끝나기 5분 전에는 초롱초롱해지죠. 왜? 쉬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방식을 활용하는 걸 포모도로 학습법이라고 하는데, 자, 공부하는 시간 일정 정도 정해놓고, 여러분 보면 타이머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딱 돌려놓으면 20분, 뭐 15분 딱 맞춰놓으면 그 시간 되면 자동으로 알람이 울리게 하는 거. 그래서 일단 5분 정도 쉬어주고, 쉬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계속 쉬면 안 돼. 잠깐 쉬어주고 다시 본인이 공부하려면. 그래서 1시간을 실은 이렇게 쪼개서 두 갈래로 좀 25분 공부하고 5분씩 쉬고 하면 좀 더 집중력 있게 공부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자, 이건 아까 했던 거고. 자, 이번에 이제 실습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영상을 볼 텐데 영상을 집중해서 약간 메모도 하면서 여러분 가르치기 전에 가르칠 것 메모라는 부분 있죠? 가르칠 것 메모 이 부분을 활용해서 일단 영상을 그냥 보고만 있지 말고 4분이지만 정보가 많기 때문에 나름 여러분 이걸 가르칠 내용들을 요약한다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실제로 두세 명씩 짝을 지어봅니다. 짝을 지어서 한 사람의 선생님이 되어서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친구한테 가르쳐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여러분 좀 긴장해서 수업을 드려야 됩니다. 막상 가르치려고 보니까 머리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으면 굉장히 부담스럽겠죠. 실제로 5분 정도 친구를 상대로 선생님 역할을 한다. 그리고 소감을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이 나가는데요. 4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1910년에서 20년 사이 역사에 대해서 약간 그 역할 모델처럼 해가지고 연기처럼 하는데 실제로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면서 여러분 활동지에 메모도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살아남기 시리즈의 경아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경아쌤과 함께 일제강점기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요. 1편에서는 1910년대, 1920년대는 일제의 식민 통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보고만 있으면 안 되고 일단
자, 그럼 경아쌤과 함께 1910년대 덕출이의 삶을 살펴볼까요?
난 쾌남 박덕출, 출세에 눈이 멀어 나라를 일본에 빼앗기자마자 바로 헌병경찰에 지원해서 깔끔하게 한 방에 붙어버렸지. 이 폭풍간지나는 헌병 제복을 좀 보라고. <laughs> 때깔부터가 달라졌구만. 자, 그럼 이 멋짐을 마음껏 뽐내볼까?
무단통치기에는 헌병경찰이 경찰 업무뿐만 아니라 일반 행정 업무도 담당했는데요. 헌병경찰에게는 정식 재판 절차 없이 사람을 잡아 가둘 수 있는 구류, 그리고 한국인에게만 적용되었던 태형 등의 처벌이 가능한 즉결 처분권이 주어졌어요.
지난번에 내가 돈 좀 안 갚았다고 공개적으로 나를 개망신 준 구멍가게 이씨, 즉결 처분권의 매운맛을 보여줘야 되겠구만. 좋아, 이씨에게 당장 태형 10대다. 하하하.
무단통치기에는 헌병경찰뿐만 아니라 일반 관리와 학교 교사도 제복과 칼을 착용하여 공포 분위기를 조성했어요.
아니 뭐라고? 마고 승진도 하고 이것이야말로 일석이조 아니겠어? <laughs> 내 당장 이놈들을 때려잡. 갑자기 왜 이렇게 이겨야겠다.
개인의 부귀영화를 위해 친일파가 된 덕출이, 과연 덕출이가 1930년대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지 다음 시간에 살펴볼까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르칠 거 메모한 부분 한번 잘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머릿속에 어떤 내용으로 방금 다른 사람한테 가르칠지 벌써 한번 정리를 하시고요. 자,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면 이렇게 할게요. 우리 4명 이렇게 있는 줄은 1번하고 2번, 3번, 4번 이렇게 짝을 하고 저기 이 줄만 양쪽으로 두 친구가 가로세로 가고 여기 마찬가지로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한 짝이 됩니다. 자, 두 사람씩 짝 지어보세요. 두 사람씩, 예, 짝 짓고. 자, 둘이 이렇게 텔레파시 한번 할까? 텔레파시 게임. 자, 텔레파시 게임. 선생님이 두 단어를 외치면 동시에 자기의 마음에 드는 단어를 외쳐서 맞으면 하이파이브. 틀려도 째려보기 없이. <laughs> 자, 단어 잘 들으세요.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어느 단어인지 좋아하는지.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 단어. 콜라 사이다. 하나, 둘, 셋. 마지막. 자, 그러면 우리 축구, 야구 스포츠 경기, 축구, 야구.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계절, 사계절 중에 여름, 겨울 할게요. 여름, 겨울. 자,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자, 우리가 놀러 간다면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산, 바다, 산, 바다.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제주, 부산 해볼까? 제주, 부산. 제주, 부산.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 우정. 사랑, 우정. 자, 준비했어요. 자, 하나, 둘, 셋. 오. 자, 좋습니다. 자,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가위바위보 하겠어요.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이길 때까지. 자, 이긴 사람이 학생이고요. 진 사람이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5분 동안 배운 학생한테 내가 직접 영상의 내용을 가르쳐 보겠습니다.